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저희 예수비전성결교회가 9월부터 학교를 시작한다라고 공개적으로 여러 차례 선포를 했습니다. 모일 때마다 합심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9월이 시작됐는데 아직 시작을 못하고 있어요. 이유가 좀 있습니다. 사실 이제 마이클 조 선교사님이면은 IM 선교회 그쪽에서 이제 진행하는 학교하고 연계해서 시작을 할 생각이었습니다. 필리핀 쪽에 이제 적을 두고서 진행되는 학교다. 그 정도까지만 이제 우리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나눴던 겁니다. 이제 그러고 있는 와중에 연락들이 자꾸 저한테 오는 거예요. 이 마이클 조 선교사님이 전광훈 씨하고 함께한다, 연합한다, 그쪽 편에 섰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충격을 받아가지고 이게 뭐지? 하고 이제 이런저런 생각을 좀 했어요. 사실 이 전광훈 씨는 심각하잖아요. 말씀에서 어긋나도 전광훈 말 들어라. 이거는요, 해서는 안 될 소리입니다. 이만희 같은 사이비 교주도요, 문선명 같은 이단 교주도요, 정명석 같은 이단 사이비 교주도요, 하나님 나한테 까불면 죽어, 윤석열 대통령 안 만들면 나한테 죽어, 3년 안에 자유통일 안 만들어주면 나한테 죽어, 이런 시건방진 소리 못합니다. 못해요. 그 조희행 목사님은 제가 욕을 안 하는데도 욕한다고, 왜 욕한다고 하는지 들어봤더니 <laughs> 그 쌍욕을 하는 건 아닌데 전광훈 따르면 지옥 간다고 그랬다고. 지옥 가죠. 지옥 가죠. 그건 욕이 아니에요. 사랑의 메시지죠. 진리의 말씀이죠. 어디 감히 하나님 까불면 죽어 그럽니까? 선교카드 안 만들면 지옥 가. 어떻게 그딴 소리를 합니까? 하나님 앞에 지정의를 굴복시켜라 가 아니다. 하나님 앞에 쪼개져라 가 아니다. 전광훈 앞에 쪼개져라. 어디 어디 감히 그딴 소리를 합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잖아요. 하나님 보좌 내가 꽉 잡고 있다. 이런 소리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이단 사이비 집단 같은 발언을 하는데 거기에 동참을 하면은 지옥 간다, 심판받는다. 그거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제가 가르치는 거거든요. 그걸 어떻게 욕이라고 그럽니까? 참 미련하다 생각이 들어요. 지혜가 없으니까 저런 식의 사고방식이 가능한 거고, 또 가스라이팅 되다 보니까, 쇠뇌되다 보니까 그런 것에 아매를 하는 불상사가 초래되는 거죠. 아무튼 이런 상황에서 마이클 조 선교사님이 전광훈과 함께 동역한다. 이거는 제게 충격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문자를 보냈어요. 전광훈 쪽과 함께하기로 했다는 소리가 들리네요. 진짜인지요? 그래서 답이 왔습니다. 크크. 목사님 안 그래도 연락 와요. 이미 학교가 들어가 있어요. 학교가 작년부터 만들어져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전 목사님하고는 사역 안 하고 그쪽에 저희 플랫폼을 쓴다는 것입니다.
이번 주 심하보 목사님 교회 갑니다. 저는 어느 곳도 들어가지 않고 순수하게 다음 세대 사역을 하려 합니다. 요 메시지를 보고 좀 안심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뭐 전광훈 쪽에서 이 마이클 조 선교사님의 시스템을 사용하겠다. 뭐 그거 뭐 그러려니 하고 넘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요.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전 목사님하고는 사역 안 하고 그쪽에 저희 플랫폼을 쓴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요. 자, 이제 이러고 있는 와중에 자꾸 이제 문제들이 발생하는 거예요. 뭐 일파만파 퍼져나가는 이야기들이 있는 거예요. 이 마이클 조 선교사님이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옹호하는 영상을 올렸다가 내렸다. 단순히 전광훈 쪽에서 이 플랫폼을 쓰는 차원, 이 시스템을 활용하는 차원이 아니라 동역하는 개념이다. 이런 얘기까지 또 들리는 거예요. 이러면서 이제 막 논란이 여기저기서 막 벌어지고 있더라고요. 제가요, 가지고 있는 생각은 그렇습니다. 만약에 전광훈 쪽에서 이 플랫폼을 빌려 쓰는 차원이다. 그리고 저한테 이 메시지를 보낸 그대로 전광훈 전 목사님하고는 사역하는 건 아니다. 이렇다면은요, 저는 덮어두고 넘어갈 의향이 있습니다. 또 학교도 함께 할 의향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아니라 플랫폼을 빌려 쓰는 차원만이 아니라 진짜로 전광훈하고 동역을 하는 차원이다. 함께 가는 차원이다. 그러면은요, 제가 마이클 조 선교사님하고 함께 일을 할 수 있는 여지는 없어지는 거죠. 사실 다 선포를 해놓고 그냥 9월부터 진행한다고 해놓고는 지금 가만히 있으니까 <laughs> 성도들이 의아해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부분이 확인되는 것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본인이 명확하게 의사 표현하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관련된 지인을 통해서 이 부분을 확실하게 좀 알아보라고 이야기를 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만약에 전광훈과 동역을 하는 차원이다. 그러면은 제가 함께하지 않는 차원뿐만 아니라 이 IM 선교회 하는 사역, 이 학교 사역에 대해서 제가 과감하게 나서서 브레이크를 걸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염려 우려가 많이 돼요. 예, 교단에서 사실은 이제 이단으로 정의할 가능성들이 많잖아요. 사실 이미 합동교단에서는 이단성 있다, 교류금지. 고신교단에서도 이단성 있다, 교류금지. 심각한 결론이 이미 나와 있어요. 합신교단은 이단이다 라고 명확하게 규정을 내렸고요. 이런 상황, 이렇게 이단으로 명확하게 규정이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역을 한다. 이거는 용납할 차원을 넘어가는 것이니까요. 다음 세대 살리는 운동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이클 조 선교사님이 이 부분에서 중요한 역할을 잘 감당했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해요. 왜냐면은 진짜 목숨을 걸고 일할 수 있는 사역자들이 필요한 시점이거든요. 다음 세대 사역자들, 청소년, 청년 사역자들 너무 많이 무너져 버렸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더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마이클 조 선교사님 뭐 이런저런 영상에 대해서 이제 반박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전광훈과 관련해서 명확한 입장 표명을 해주길 바랍니다. 그렇게 입장 표명이 나오면 그 다음에 제가 또 반응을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한국교회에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 될 수 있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방송을 올렸습니다. 공개적으로 반응을 해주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